아, 누가 봐도 자기 잘못인데 우는 우리 팀 여직원. 일부러 우는 것 같진 않은데 뭐라 하기도 애매하고 다들 쉬쉬하는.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요? 솔직히 별로 예쁘지도 않던데. 아, 이게 예쁘고 안 예쁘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게 외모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저는 이렇게 우는 여직원들보다는 그 회사, 팀의 분위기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울든 안 울든 할 얘기는 하는 조직이어야 돼. 울고 싶어? 울어. 괜찮아. 어, 끝나고 얘기하자. 달라지는 건 없다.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조직이 저는 좋은 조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가 운다고 해서 그 사람 책임을 좀 면해준다거나 조금 할 소리를 안 한다거나 그런 조직이 잘못된 거죠. 팀장이나 사수나 누가 있을 거 아니야. 운다고 해서 달라질 건 없다. 이런 메시지를 전해줘야 돼요. 그리고 혹시나 회사에서 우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볼지 모르겠지만 회사에서 우는 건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더 크다. 이런 생각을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돼요. 일단 남자든 여자든 울면은 회사에서 좋은 평가를 받기가 어렵습니다. 프로답지 못하잖아요. 감정 조절을 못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낙인시키면 알게 모르게 부정적으로 평가가 들어갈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 중요한 일을 잘 맡기지도 않습니다. 생각을 해봐. 여러분들이 뭐 팀장이고 부장이고 책임자야. 뭐만 하면 질질 짜는 애한테 일을 맡기고 싶습니까? 아니 그렇잖아. 또 일을 어렵다고 울 것 같고 중요한 일을 그런 사람들한테 맡기기 어렵다고. 조금 부족해도 묵묵히 열심히 하는 사람들한테 맡기겠죠. 멘탈이 좀 강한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같은 팀원 입장에서 맨날 우는 직원들이 뭐 얄밉고 좀 안 혼난다고 꼴 보기 싫을 수는 있는데 길게 보면 이 친구들이 잃는 게 더 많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마음이 좀 편해집니다. 아, 그리고 혹시나 눈물이 많은 직원분들이 이 영상을 볼지 모르겠어요. 남자든 여자든. 근데 저희 와이프가 눈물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저도 이해를 합니다. 이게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야. 아, 진짜로 같이 텔레비를 보고 있다가도 좀 슬픈 장면이 나올 것 같아. 보면 울고 있다니까. 이게 제가 몇 년 동안 얘기했습니다. 울지 좀 말아라. 그만 울어라. 근데 이 친구도 그걸 알아. 그런데 본인도 그게 컨트롤이 안 되는 거야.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고치기 어려운 건 저도 알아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에게 제가 팁을 좀 드리자면, 눈물이 나올 것 같으면 그냥 뛰어나가세요. 어, 화장실 가는 것처럼 뛰어나가서, 대신에 같은 층 화장실 가면 안 돼. 좀 위층이나 아래층, 가급적이면 다른 회사 사람들이랑 같이 쓰는 화장실에서 거기서 우세요. 아니면 아무도 안 보는 좀 그런 지하 주차장 같은 데서 몰래 숨어서 우세요. 그게 차라리 나. 내가 우는 걸 고치기 어렵다면 아무에게도 우는 걸 들키지 말자. 어, 이게 제 팁입니다. 우는 거 못 고쳐. 그거 평소에 못 고치.